나는 아직 이거 안 뒤다봤다. 이렇게 한 개도 없는 거 처음, 나는 이제 오늘 처음 뒤다본다. 오늘 처음 뒤다본다니까. 이 집을 지을 때 더 예쁘게 지갖고 오래오래 살자 이랬습니다. 그런데 난 자꾸 그런 생각 안 하려 합니다. 내가 예쁘게 살던 기억은 다 지울 겁니다. 훈장 사진이 저기 걸려 있었고요. 영정 사진은 저기 걸려 있었고, 또 우리 아들내미는 왔다 가면서 하는 말이, 엄마, 아버지 사진이 앉아 아버지 흔적이 없어졌다 이라. 국가유공자 훈장이고 뭐 사진이고 이 방에 있던 게 다 날아가고 재가 되고 없으니까 아버지 흔적이 하나도 없는 게 아들내미는 가슴이 아프대요.
송이는 소나무의 기생에서 자라는 버섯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소나무가 다 타버리면서 송이가 자랄 수 없는 환경으로 변했습니다.
송이는 한 40년 넘게 했습니다. 울진군에서는 정말 송이가 수확이 그렇게 많아요. 돈 수입이가. 그래서 시골 사람들이 항상 가을만 되면은 허리 아픈 노인네들도요, 허리 구부러진 사람도 피어요. 그 정도로 좋아가지고 반가워가지고. 집은 지으면 되지만 이런 거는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. 아무 빨라서 3, 40년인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막막해요. 와, 이거.
우리 평생은 소용 안 납니다, 이게. <laughs> 이제 뭐 이거 이제 우리 세대는 끝났죠 싶습니다.
새 기계인데 거금을 주고 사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. 하나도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. 이게 움직이질 않았잖아요. 예. 같았으면 밭에 가가지고 지금 벌써 아마 작업을 끝냈겠죠. 감자가 아마 벌써 아마 다 심어져 있었겠죠.
농기계들이 많이 이제 불에 탔어요. 타가지고 이제 기계가 없으니까 농사를 못 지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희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농작업을 대행해주면은 그 울진 농업인들이 적기 영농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서 현장에 오게 되었습니다.
크게 도움이 되죠. 딱 씨앗 들어갈 시기에 적절한 시기에 바로 와가지고 해주시니까 고마울 데가 없죠. 우리나라 전 국민이 전부 다 지원을 아끼지 않고 저걸 해주는데 우리 스스로가 또 일어서야 안 되겠어요.